아, 진짜 하필이면 여기야. 하, 진짜. 아, 진짜 너무 싫어요, 진짜. 진짜 여기 가장 싫어하는 맵입니다. 생존자 할 땐 좋아하는데. 불토가 저기 있죠? 가볼게요. 위치 한번 확인하고요. 불토 위치가 좋은지. 불토 깨고 있죠? 어디서 개수작이야? 어디서 개수작이야? 자, 또 오겠죠? 시작하자마자 애들 불토 깨러 올 거란 말이에요. 불토 지켜야지. 저기 발전기랑 두 명이나 불토를 봤단 말이야. 이번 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불토 지키러 갈게요. 여기 이거 그냥 불토 포기할까? 여기랑 여기랑 이쪽으로 올 거란 말이에요. 불토를 지키러 갑시다. 자, 다시 갈게요. 이게 아니죠?
저 멀리 거는 돌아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불토만 지킬게요. 그냥 불토랑 여기서 좀 봤거든요, 제가. 오고 있죠? 지금 여기 못 오게끔 한 대 때리고 이러면은 오케이 때리고 그냥 불토 지키러 갈게요. 불토 지키러 갑니다. 불토 지키러 가고요. 네, 안전합니다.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발전기는 뭐 멀리 있는 건 돌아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여기 거 이거 두 개, 하나, 둘, 그리고 이거 세 개, 요거 세 개만 제가 지킬게요. 여기 거까지 안 돌아가죠? 응. 하나, 저거 두 개, 앞에 있는 거 저거 두 개, 세 개. 뭔가 본 것 같은데. 아, 진짜로 씨, 언제 땄어? 어쩔 수 없다. 너는 내가 죽일겨. <clears throat> 죽자. 죽자. 오케이. 오케이. 살아갈게요. 그냥. 심리전 따위는 없다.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가는 거야. 왜냐? 오케이. 어이, 뭐하냐? 바본가? 자, 찾아. 너는 캠핑이야. 너는 불토를 터뜨렸기 때문에 너만 캠핑이야. 둘. 자, 너는 캠핑이야. 한 대 맞아. 어디 불토를 터뜨려? 감히. 발전기 여기랑 네, 당연히 여기죠. 여기랑 저기 좀 지키면 되겠죠. 돌아가고 있습니다. 발전기만 터뜨리고 갈게요, 그냥. <clears throat> 오케이. 인성전으로 들어가죠. 오케이. 오케이. 너도 걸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오케이. 더 섰네요. 발전기만 그냥 톡톡하고. 네, 돌아갈게요. 돌아갈게요. 오케이. Tunneling. 당첨. 도망가. 뛰어. 그렇지. 무조건 뛰어. 뛰는 거야. 너는 뛰어야 돼. 하필 그렇게 있네. 끝났어, 너는. 어느 쪽으로 왔지? 어, 저기 있죠? 오케이. 다 필요 없고 너만, 너만 죽이면 돼, 난. 어? 오케이. 쉽네요. 누르고만 있으면 되네. 꾹 누르고 있으니까 이게 자동 추격도 되고. 오케이. 잘 가요. 오케이. 자, 여기 또 돌아가나 한번 보자. 그래. 어디 있어? 뻥, 뻥튀기를 그냥. 이것도 돌아가죠. 아유.
일단은 구했으니까 죽어라. 오케이. 너. 너만 노려, 난. 다른 애는 상관없어. 나 너만 노릴 거야. 너만 노릴 거야. 어디서, 어디서 개수작이야? 응? 어디서 이게? 떼끼, 예끼, 그냥, 어? 개수작이야? 여기 걸어서 죽일게요, 그냥. 그래, 순순히 그렇지. 응. 잘 가요. 응. 오케이. 때렸죠? 데미지 했고. 오케이. 여기 돌아갔나? 오케이. 저기 또 돌아가고 있죠? 숨어서 갈게. 목표는 뭐, 오케이. 펑튀기 하고 있나 모르겠는데. 오케이. 자, 너다. 당첨. 갑시다. 갑시다. 너 당첨. 오케이. 한 번 더. 꾹 누르니까 추격되고 좋네. 사정거리 길고. 어디서 개수작이야? <laughs> 안 통해. 그런 거 나한테 안 통해. 이리 와. 이리 와. 오케이. 자, 찾아. 찾아. 오케이. 오케이. 찾아. 그래, 가자. 어디 걸어줄까? 여기 걸면 되나? 그렇지. 여기 걸어서 죽이면 되겠다. 어, 딱 좋아. 오케이. 좋네. 구하려고 하지마, 얘들아. 터널링이야. 구하려고 하지마. 난 patrol 캠프 할 거야. 한 바퀴 돌았다가 patrol 캠프 할 거야, 난. 저기 멀리 있는 발전기를 너네들 돌려도 상관없으니까. 이것도 돌리고 있겠죠? 저거 돌리고 있겠죠? 못 돌리게 해야죠. 이것도 못 돌리게 해야죠. 그렇지. 어디서 개수작이야.
자, 이제 구하겠죠? 저 구하러 가죠? 네. 구했습니다. 오케이. 그렇지. 봤어. 봤어. 오케이. 길막 해주지 마. 소용없어. 그냥 나는 너 말고 저 앞에 있는 애 때릴 거야. 너 말고. 어, 아이고, 아, 길막 해주는 게 아니었구나. 어, 어떡하니? 끝인데. 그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어렵겠는데요, 이번에? 가자. 잡으면 되죠. 문제 될 거 없죠? 네. 잡으면 됩니다. 네. 어디로 갔니? 아유, 핏자국이 그냥 아주 선명하네, 그냥. 확장 막 그냥 여기저기 막 그냥, 그냥. 아주 선명하네. 저기 있죠? 어디서 걸어가다가 또 뛰어가는 개수작을 부려? 내가 다 써먹던 건데. 여기 있죠? 이번엔 조금 찾기 어려울 것 같은데. 여기 있을 거예요, 아마. <laughs> 그냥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왜냐? 에. 둘, 셋, 다섯, 여섯, 오케이. 잘 가요. 봅시다. 나는 또 여기 거 지키고 바로 돌아갈게요. 여기까지만 지키고 바로 돌아갈게요. 이거만 데미지 입히고 바로 돌아가겠습니다. 돌아갈게요. 누군가 구해주러 오겠죠? 안 왔네. 어떡하냐? 친구야, 어떡해. 구해주러 오지 않았는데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여기 있었네. 오케이. 잘 됐지 뭐. 오케이. 때렸어야 했는데 내가. 아이, 거기 숨어 있으면은 모를 줄 알았냐?
이쪽으로 하면은 또 올라가죠? 저쪽으로 왔죠? 오케이. 그리고 너 죽이는 거지 이제. 거기서 구해주는 게 아니었어 너는. 구해주는 게 실수였어. 그냥 죽게 놔. 어차피 죽을 건데 거기다가 괜히. 괜히. 그렇지? 어차피 죽을 건데. 오케이. 이렇게 말이야. 자, 걸자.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아, 안되겠다. 일곱, 여덟. 여기서 일단 떨어뜨릴게요. 열. 오케이. 갑시다. 아이고. 그냥 죽일게. 오케이. 가자. 이 친구도 그냥 삶을 포기한 것 같아요. 이 킬 하면은 됐지 뭐. 그래. 흔들지도 않네요. 이제, 이제 흔드네. 네, 잘 가요. 오케이. 자, 이제 발전기 지키러 갑시다. 발전기 지키러 갑시다. 발전기 하나 남았으니까 이거랑 이거랑 그 다음에 또 밑에 있는 거 어디 있냐? 저, 저 밑에 또 있죠? 오케이, 돌렸구나. 오케이. 한 방이야. 미안해. 한 방 퍽이었어. 일단은 걸자. 일단은 걸자. 한 방 퍽이었어. 미안해. 자, 문 따러 가자, 이제. 문 따러 가자. 문 어디 있어? 저기 있죠? 문 따라간 애부터 일단 죽이고, 한 대 불토템 저기 있었네요. 이쪽으로 갔을지. 아, 문 땄네? 자, 일단 가봅시다. 불토템은 안전하고요. 저 친구 지킬게요. 이 친구 캠핑해가지고 지키고, 그 다음에 그냥 하겠습니다. 올 것 같아요. 불토템 터뜨렸고요.
올 거예요. 아, 그래도 못 오게 해야지. 불토템 터, 터뜨렸으니까 이 친구 구하러 오면은 이 친구만 딱 tunneling 해가지고 죽여야 돼. 이쪽으로 오겠죠? 오케이. 너 일단 내보내고 그래, 그치? 너, 너 내보낼 거야. 내보낼 거야. 오케이! 브라보. All kill! All kill. 오케이. 아유, 그러게 왜, 그러게 왜, 아유. 하나, 둘. 자, all kill입니다. All kill. 브라보. 자, 이게, 이거죠. 네, 이겁니다. 이게 데바데죠. 네. 데바데는 이 맛에 하는 겁니다. All kill, 지지. 음, 이겁니다. 음. 지지. 아, 십칠 랭 올라갔어. <laughs> 안 되는데. 점수 많이 주네요. 아유, 바풀 두 개나 얻었어? 기나긴 매칭 시간은 그를 전문살인마로 만들어. 점점. 아이, 아니에요. 나갑시다.